일단 오! 잡혔다. 자, 유튜브 트위치 아그드가 급하게 지금 방금 뛰었어요. 팀 배틀을 방금 매치를 혹시나 해서 잡아봤는데 개 같은 거 저 로스터바 저거! 아니 개 같은 거 롭스터바 저것도 왜 저 못을 껴놓은 건데 저기다가. 아 미친 저거. 잠깐만. 자, 일단 한번 팀 배틀 가보도록 할게요.
Oh, don't get all worked up before a battle.
아까 지금 싱글 배틀 멘탈이 터진 상태라서 아, 저 다크뮤츠 저거 때문에 몇 마리 때문에 저 씨 뭐 어떻게 해보지도 못하고 저거 씨 개털렸는데 저거 어떻게 되나?
I wonder what your opponent has in store for you.
한번 해보자.
What your opponent has in store for you today.
저 왜 되나? 자, 좋았어요. 선방이야.
Up.
저 선방이야. 좋았어요. 좋았어요.
Nice critical hit. Let's use our block offense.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그래, 그렇지. 아우씨. 그렇지. 아우, 좋았어. 자, 좋았어. 좋았어. 자, 금방 첫판 잡았어요. 나 카운터, 아까 카운터 들어가는 거 잡았어요. 자, 일단 먼저 한 놈 잡았어요. 자, 일단 지금 내가 유리한 상황이야. 자, 팀 배틀 한번 잡혔는데, 아, 지금 일단 기분이가 너무 좋구만.
All right. Let's have some more fun for the next round, too.
자, 몇 번 이제 가보자.
Now then, what'll it be?
매칭이 더럽게 안 잡혀가지고 아까 개고생을 했는데.
All right then, let's give it a shot.
오, 오케이. 그렇지. 자, 선방 가요.
All right, now you're
선방 가요. 선방 가요. 가요, 가요. 그렇지.
critical hit! Your synergy gauge is full. Now's your chance to use burst.
오, 이별 타도야. 파괴광선
All right, let's call in some support.
쓰고요. 아우씨, 아, 타이밍이 안 맞았어. 아, 타이밍, 아우씨. 괜찮아, 괜찮아.
Your synergy gauge is full.
자, 가드, 가드. 그렇지. 그렇지, 가드 했어. 가드 했어. 니도 가냐? 나도 간다, 나도 간다, 나도 간다. 그렇지. 바로 가지요. 들어가지요. 그래. 발동하자마자 만원 첫빈이거든. 가자! 아, 좋았어. 아, 느낌 좋아, 느낌 좋아, 느낌 좋아. 그렇지. 느낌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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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야, 그래, 이거거든. 아, 이게 좀 게임 할만 하네. 어? 좋았어. 자, 한번 들어갑시다. 그래, 이거거든.
All right, let's have some more fun for the next round, too.
<coughs>
Now then, just remember, the most important thing is to enjoy the battle.
아이고, 씨. 아.
I wouldn't say it's the safest choice. Your opponent used up their synergy gauge.
어허, 괜찮아. 괜찮아. 그래, 뭐 이 정도는 괜찮아. 어? 자, 이 정도는 괜찮지요? 자, 선방했습니다. 그래도 지금 되게 선방했어요. 보스캐릭 꺼내들고 카운터 데미지 쳐맞고 지금 금방 순삭 당했어요. 괜찮아. 좋았어. 자, 좋았어요. 어디서 씨 개사기 캐릭터를 함부로 꺼내고 앉았어. 그러니까.
Just remember, the most important thing is to enjoy the battle.
어허, 지금 저봐, 저봐. 어? 그렇지.
Your burst is almost up. Don't forget to use your first attack.
가드니? 아이고 씨, 가드네?
Oh, let's call in some support.
그렇지. <laughs> 그래, 아, 그래, 이거거든. 좋았어. 아직 나 지금 이거 워크나이퍼 지금 반도 안 꺼낸 거야 지금. 어? 좋았어.
Awesome! You can distribute the skill points you received by going to Pokemon settings in My Town. You earned a new title.
반갑습니다.
Nice finish!
반갑습니다. 돌카스님. 지금 보러 오신 거예요? 오. 아, 반갑습니다. 저희 지금 이거 오늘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 서비스, 국내 서비스 처음 시작해가지고.
Come on, Weebot. All right.
아, 그렇습니까?
Have some more for the next round.
아, 국내 서비스 처음 시작해가지고, 그, 저기 뭐야, 폭권을 온라인을 지금 팀 배틀 모드로 지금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데, 아니, 팀 배틀도 사람 매칭이 너무 안 잡혀요.
Now then, just remember, the thing is your opponent used up their energy gauge. Is still only
스위치예요, 이거. 그래서 싱글 매치를 지금, 아까 너무 안 잡혀서 몇 판 했었는데, 양놈들, 일본놈들 너무 잘해.
critical hit. For a
그래서 완전 개털렸어요. 그래가지고 그러고 있던 중에 멘탈 관리하려고 팀 배틀을 지금 대기를 하고 있는데, 아, 팀 배틀 아까 전에 그 양놈 한 놈이 보스 캐릭 들고 세 마리 들고 오는데 국위선양했습니다.
your support time to recalibrate your attack.
그래서 Republic of Korea 달리는 걸 폭권에서 보는 것 자체가 저는 오늘 처음이라 가지고 신기하네요.
Dance gauge is full. Using HP.
맨날 재팬만 달고 하다가.
Hey, did you forget? You